백스로잉을 사용해서 어, 투구 밸런스가 엉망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제가 한번 깔끔하게 정리했으니까. 안녕하세요. 야구가 늘고 싶은 자들을 위한 야늘자TV 찐코치입니다. 자, 오늘은 선수분들과 이 백스로잉에 관한 모든 거를 어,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백스로잉의 종류와 어, 이 백스로잉 종류의 장단점, 그리고 본인한테 맞는 백스로잉은 어떻게 선택하면 좋을지 어, 이 부분을 오늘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려 볼 건데, 그러기 위해서는 이 백스로잉을 어, 왜 하며 어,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간단하게 알고 가야겠죠. 그래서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이 백스로잉은 말 그대로 이 뒤에서 만드는 스로잉을 백스로잉이라고 해요. 그러면 굳이 이 뒤에서 스로잉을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이 공을 던지는 팔로스루를 더 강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도움을 주는 역할이에요. 즉, 이 앞에서만 던지는 힘보다 이 뒤에서부터 스로잉을 사용하면 더 강한 힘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백스로잉을 사용하는 건데, 자, 그럼 여기서 이 백스로잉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같이 덤으로 알아야 되는 중요한 역할이 하나 더 있는데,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코킹이에요. 어, 이 코킹을 또 설명해서 참 지겨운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중요한 역할이어서. 그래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자면 이 코킹은 팔꿈치 회전으로 이 백스로잉과 팔로스루를 연결시키는 역할이에요. 그래서 이 백스로잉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같이 덤으로 이 코킹을 사용할 줄 알아야 이 백스로잉 에너지를 이 팔로스루로 전달시키고 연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백스로잉과 코킹은 그냥 짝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코킹을 사용할 줄 모르는데 이 백스로잉을 사용하면 결국에 팔로스루로 연결하는 역할 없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백스로잉을 사용하나 마나예요. 그런데 의외로 이렇게 코킹을 사용할 줄 모르는데 백스로잉을 사용해서 어, 투구 밸런스가 엉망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제가 한번 깔끔하게 정리했으니까 같이 본인한테 맞는 백스로잉을 찾아 한번 떠나봅시다. 자, 그럼 이 백스로잉의 종류를 한번 알아볼 건데, 어, 이 백스로잉의 종류로는 선수분들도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뭐 밑에서 끌어올리는 인버티드, 뭐 수평에서 사용하는 스캡로드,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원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투석기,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백스로잉들이 있어요. 그럼 이 다양한 백스로잉들의 장단점 및 차이점이 무엇이냐면 어, 이 백스로잉은 크면 클수록 사용하기는 어렵지만 큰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고, 짧으면 짧을수록 어, 사용하기는 쉽지만 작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장단점 및 차이점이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제가 말하는 백스로잉의 크고 짧다, 이게 어, 선수분들과 제가 보는 관점이 다른데 무엇이 다르냐면, 제가 보기로 두 가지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내 몸에 가까이 있는 백스로잉과 내 몸과 멀리 떨어져 있는 백스로잉이 있어요. 자, 그러면 선수분들은 시야적으로 보기 때문에 어, 내 몸과 가까이 있는 백스로잉을 짧은 백스로잉, 내 몸과 멀리 떨어져 있는 백스로잉을 큰 백스로잉이라고 하는데, 당연히 시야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짧아 보이고 이게 커 보여요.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저랑 차이점이 무엇이냐면 어, 이 백스로잉은 공을 던지는 릴리즈 포인트까지 가는 길을 봐야 돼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, 이 공 잡은 손이 밑에 있는 백스로잉은 몸이랑 가까워 보이지만 공을 던지는 릴리즈 포인트까지 가는 길이 길고, 어, 이 공 잡은 손이 위에 있는 백스로잉은 보기에는 커 보이지만 공을 던질 릴리즈 포인트까지 가는 길이 짧다는 거예요. 그럼 뭐가 길고 짧냐? 바로 코킹이에요. 이 밑에서 백스로잉을 시작하게 되면 결국에는 이 코킹을 길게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사용하기는 어렵지만 큰 에너지를 사용할 수가 있고, 이런 식으로 어, 시야적으로는 큰 백스로잉처럼 보이지만 이 스로잉은 결국에 릴리즈 포인트까지 어, 비교적으로 코킹을 짧게 사용하기 때문에 어, 사용하기는 쉽되 이제 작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짧은 백스로잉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백스로잉은 어, 시야적으로 크다, 짧다를 판단하는 게 아닌 어, 이 백스로잉에서 팔로스루를 연결하는 이 코킹을 길고 크게 사용하냐 아니면 짧고 작게 사용하냐, 이 차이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. 왜 제가 앞에서 이 백스로잉을 알려면 코킹을 덤으로 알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한 이유를 이제 좀 아시겠죠? 이 백스로잉을 시작하는 위치로 어, 코킹을 사용하는 어, 크기가 짧아지냐 어, 커지냐 이 차이를 만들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자, 지금부터는 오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어, 본인한테 맞는 백스로잉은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이 부분을 알려드릴 건데, 본인한테 맞는 백스로잉을 찾기 위해서 체크해야 될 부분은 어, 본인이 코킹을 얼마나 빠르게 쓸 줄 아느냐를 체크해 봐야 돼요. 그 이유는 제가 앞서 말했듯이 이 공 잡은 손이 밑에인 백스로잉이 크면 클수록 코킹이 빨라야 끌고 나올 수 있고, 공 잡은 손이 위에인 백스로잉이 짧게 되면 어, 코킹이 비교적 빠르지 않아도 끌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 코킹 스피드에 따라서 나한테 맞는 백스로잉을 찾아가 볼 거예요. 뭐 밑에서 할지 아니면 뭐 위에서 할지. 자, 그러면 이 백스로잉은 글러브 손과 내 공 잡은 손을 어, 분리하는 동작을 백스로잉이라고 하는데, 이 분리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뭐 짧게 빼는 경우, 뭐 원을 그리는 경우, 그리고 뭐 팔을 굽혀서 분리하는 경우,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선택지예요. 선수분들이 편하고 원하는 어, 방식을 선택하시면 되는데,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이 공 잡은 손을 어느 위치에 갖다 놓을 거냐가 중요해요. 어, 앞에서 얘기했듯이 본인의 코킹 스피드에 맞게 내 공 잡은 손을 어, 밑에다 갖다 놓을지 아니면 위에다 갖다 놓을지, 이 공 잡은 손을 갖다 놓는 위치가 중요하지 어떻게 분리하냐는 어, 중요하지 않아요. 단 이 공 잡은 손을 갖다 놓을 때 이 팔꿈치 기준 위로만 올라가지 않으면 돼요. 자, 왜 팔꿈치 기준 위로만 올라가지 않게 해야 되냐면, 오늘의 훈련 백스로잉 목적은 이 공 잡은 손을 백스로잉으로 뒤에 만들어 놨을 때, 이 만들어 놓을 때 뭐 밑에든 뒤에든, 그럼 이 뒤에 있는 에너지를 코킹으로 팔로스루로 전달하는 게 이 백스로잉의 목적이에요. 그런데 이런 식으로 공 잡은 손이 팔꿈치보다 위에 만들어 놓게 되면 공을 던지는 릴리즈 포인트까지는 가깝기 때문에 안정감은 있을지언정 이 코킹을 사용하는 반경이 너무 짧아져서 오늘의 백스로잉 목적인 이 뒤에 에너지를 사용하는 목적을 잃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내 공 잡은 손은 팔꿈치 기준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닌 최대 기준선, 이 수평부터 여기 밑에인 이 구간에서 백스로잉은 형성이 돼야 돼요.
그래야만 이 코킹을 사용해서 어, 이 백스로잉 에너지를 팔로스루로 전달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이 구간에서 나한테 맞는 백스로잉을 어떻게 찾냐면 어, 이 수평부터 시작할 건데, 뭐 이 백스로잉을 짧게 빼든 뭐 원을 그려서 빼든 어, 굽혀서 빼든 이 수평에서 내 코킹을 사용해서 끌고 나와 보는 거예요. 자, 여기가 바로 어, 이 수평에서 사용하는 백스로잉인 어, 스캠로드 백스로잉이죠. 그런데 이렇게 스캠로드로 사용했는데 어, 충분히 끌고 나올 수가 있다. 그럼 조금 더 내려보는 거예요. 뭐 짧게 빼든 뭐 원을 그려서 빼든 뭐 굽혀서 빼든 똑같이 여기서 내 코킹으로 끌고 나와 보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서도 끌고 나올 수가 있다. 그러면 더 내려보는 거예요. 짧게 빼든 뭐 원을 그려서 빼든 똑같이 굽혀서 빼든. 그럼 여기서 코킹으로 또 끌고 나와 보는 거예요. 자, 이 부분이 바로 어, 끌어올려서 사용하는 백스로잉인 인버티드 백스로잉이죠. 자, 그럼 이렇게 스캠로드와 인버티드 백스로잉은 코킹을 안쪽으로 사용한다면 어, 이번에는 어, 이 투석기 백스로잉을 알아볼 건데, 이 투석기 백스로잉은 코킹을 안쪽이 아닌 바깥쪽으로 사용해요. 그래서 이 투석기 백스로잉에서는 어, 이 백스로잉을 만들 때 어, 굽히는 동작은 하면 안 돼요. 그 이유는 어, 이제 이 투석기 백스로잉 바깥쪽으로 코킹을 사용하다 보니까 굽히게 되면 다시 폈다가 다시 굽혀야 되기 때문에 밸런스가 이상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투석기 백스로잉에서는 어, 이 굽히는 백스로잉이 없이 어, 피거나 아니면 원을 그려서 이 수평부터 내 코킹을 사용해 보는 거예요. 끌고 나오는데 문제가 없다. 그럼 똑같이 밑에서 짧게 빼고 뭐 원을 그리든 코킹. 또 문제가 없다. 그럼 더 밑으로 짧게 빼든 뭐 원을 그리든 코킹. 자, 이런 식으로 백스로잉은 이 수평부터 점점 내려가 보면서 내 코킹 스피드가 어디까지 어, 커버가 되는지 이 부분을 잘 체크해야 돼요. 어, 무턱대고 나는 그냥 밑에서 만들래, 뭐 위에서 만들래 이렇게 결정하는 게 아니라 어, 내 코킹 스피드와 이 공 잡은 손의 위치인 백스로잉을 잘 맞춰봐야 돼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은 이렇게 백스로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, 제가 이 백스로잉은 밑에서 던지면 큰 에너지, 뭐 위에서 던지면 작은 에너지라고는 얘기했지만 어, 가장 중요한 것은 어, 선수분들 스로잉을 최대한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위치가 어, 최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백스로잉이에요. 그러니까 무조건 막 밑에서 던지려고만 하지 마세요. 본인한테 맞는 백스로잉을 찾아가야 돼요. 아시겠죠? 어, 오늘도 이렇게 훈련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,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찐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